사기 슬라임을 판매합니다. 후! 일단은 처음에 이것부터 열어보도록 하죠. 이건 얼마나 하면 오십만 원입니다. 엄청 느낌이 좋아요. 바풍도 아주 잘 되고요. 사실 이건 바풍이 안, 안 되지, 되지만 안 되는 척 하심, 하는 것입니다. 우후후. 친구를 보여드리죠, 일단. 호잇. 일단 이게 되는 거라고 치세요. 하하. 어, 바풍이 아주 치, 이, 그럼 아까 전에 사기 슬라임 모드로 넘어갈게요. 후. 호호. 파풍도 아주 잘 돼. 어? 어? 여보세요? 아저씨! 우후후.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슬라임은 음, 슬라임은 폭행으로 사망을 했다. 삐! 삐! 하하하하. 제발 얼마나 되는 것도 잘 되는. 하하하. 이건 일부러 이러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는 오십만 원이에요. 엄청 싸죠? 헤헤헤. 원래 헤헤. 원래 이거 마켓 음, 문방구에서 오백 원으로 팔지만, 아, 어제 다른 걸로. 음. 다른 거는 이건데 진짜 좋아요. 진짜. 호호호. 이게 뭐가 좋다는 건지. 절대 기포가 생기지 않은 슬라임. 이걸로 여기 때 좀 물 먹는 슬라임. 여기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절대 기포가 생기지 않은 이, 이, 이 슬라임. 꺼내볼게요. 점점점점점. 어때요? 협. 어우, 내 수건 어디니? 어. 어우, 정말. 어, 내 수건, 수건. 잠시, 삐. 삐.
다시 B. O, 어, A, A 뭐, 뭐야? 후후후후후. 음, 아, 여기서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이 슬라임 하나만 더 만져볼게요. 이거 지금 주문할 시 오십만 원에서 만 원을 깎아주며 오십만 원에서 막, 어, 잠시만. 사십구만 원으로 드립니다. 지금 당장 전화하세요. 삐삐삐 삐삐 삐삐삐삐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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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삐삐삐삐. 하지만 여기서 끝난 건 아닌, 아니라 자, 여러분 안녕 이라고 할 줄 알았죠? 후후. 아직 그거 말고 더 많은 슬라임이야. 바로 이 슬라임인데 이건 절대 못 꺼내요. 엄청 예쁜데. 원래 이것보다 진짜 보는 게 예쁜, 아래는 원래 보라색이고 위에는 핑크색인데 지금 화면이 좀 이상해져서 어, 살짝 그 물소리가 엄청 좋아요. 물소리, 물소리 에이 에스 엠 알. 후후. 샤키 샤키. 물이 너무 많이 났나? 그리고 마지막 사기 같진 않은데 돈이 우하하. 좀 얘가 많이 굳은 슬라임. 이런 슬라임들은 저 세상에 보내줘야 하는데 떼버려야지. 얘 필요 없는 건 그리고 또 여기 위에 또 오호호호 다시 한번 힘을 줘서 떼자. 다시 한번 여기만 떼서 좋은 부분은 내 거. 이거 어 이건 진짜 사기 슬라임. 유후.
밤이 되었다. 삐. 이것도 다 편집의 힘. 바풍도 아주 잘 되지. 하지만 이건 실제로 진짜 어허, 어허. 그럼 이거는 백만 원에 팔게요. 이제 마지막 슬라임. 하늘에서 내려온 천상의 목소리. 바로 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나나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나나나나. 이거, 이거는 이백만 원에 팔게요. 오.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건 안 돼, 바풍은 안 돼, 거의 안 됐다는 뜻. 풋. 자, 그럼 이것도 이 슬라임 정말 좋죠? 그리고 여기다. 우후. 근데 여기 안에 뭐가 있... 아니, 이 하얀 것은 로션, 로션 굳은 거다. 우, 로션 굳은 거잖아. 아, 뭐 괜찮아. 티 안 나. 따따따따따따따따. 이거는 오십, 아, 아니다. 이제 이거 부어서 한 육십은 되겠다. 아, 육십, 육십. 나. 하지만 사람들은, 어? 하지만 마리모는, 어, 뭐야, 저거 가짜인데. 하하하, 잠시만 치워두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시 편집의 힘! 헛.
바이바이.